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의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2025.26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정말 기대되는 기능들이 많죠. 저와 함께 테슬라 전문가 전차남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차남님.
안녕하세요, 이직님. 테슬라의 이번 업데이트는 그록 AI부터 라이트싱크, 오디오 프리셋까지 흥미로운 기능들이 가득하죠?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가장 주목받는 기능인 그록 AI부터 시작해 볼까요? 전차남님, 그록이 드디어 테슬라 차량에 탑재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테슬라는 2025.20 업데이트에서 그록 UI를 공개한 데 이어 이번 2025.26 업데이트에서 그록 AI 어시스턴트를 정식으로 차량에 도입합니다. 다만 처음에는 미국 시장에만 적용되고 AMD 라이젠 기반 차량에서만 사용 가능해요. 프리미엄 connectivity가 필요하지만 슈퍼 그록 같은 별도 구독은 필요 없다고 하네요.
오, 그럼 어떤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나요?
모델 S, X, 3Y, 그리고 사이버트럭까지 모든 AMD 기반 차량에서 지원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록은 차량의 구성 요소를 직접 제어하지는 않고 기존 음성 명령 시스템이 그 역할을 계속 담당한다고 해요. 흥미롭네요. 그록의 인터페이스는 어때요?
운전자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나요?
테슬라가 X에 올린 영상을 보면 그록은 음성 명령을 처리할 때 무지개색 음파를 표시하며 시각적으로도 멋진 경험을 제공해요. 마치 다른 인기기기들과 비슷한 느낌이죠. 운전자와의 대화도 자연스럽고 실시간으로 반응한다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
다음은 라이트싱크 기능인데 이건 좀 재미있어 보이네요. 전차남님, 이 기능은 뭔가요?
라이트싱크는 테슬라의 주변 조명, ambient light를 음악에 맞춰 동기화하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 산타 모드나 Rainbow Road 모드에서 이미 주변 조명을 활용했었죠. 이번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음악의 비트에 따라 조명 색상이 변하거나 앨범 artwork의 색상에 맞춰 조정이 가능해요.
오, 그럼 차 안이 완전 파티 분위기가 되겠네요.
정확히 그렇죠. 테슬라는 이걸 rave cave라고 부르더라고요. 특히 주차 중일 때는 조명 밝기를 최대화할 수 있는 옵션도 제공돼요. 토이벅스 앱에서 이 기능을 개별적으로 켜고 끌 수 있어서 사용자 맞춤 설정도 가능합니다.
지원 차량과 지역은요?
주변 조명 기능이 있는 모든 차량, 특히 사이버트럭 포함해서 지원되며 전 세계적으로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재미있는 추가 기능이에요.
오디오 설정 preset도 이번 업데이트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죠.
네, 이 기능은 음악 애호가들에게 특히 반가울 거예요. 차량 설정에 새로 추가된 오디오 탭에서 다양한 음악 장르에 맞는 preset을 만들고 저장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팝 음악용 preset, 음성 콘텐츠용 preset을 따로 설정할 수 있죠.
오디오 설정도 가능하다고요?
맞아요. 이퀄라이저뿐만 아니라 몰입식 사운드 레벨도 조정 가능하고요. 게다가 오디오 설정이 차량의 기본 컨트롤에 통합되어서 접근성이 좋아졌어요.
다만 밸런스 설정은 preset에 저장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어떤 차량에서 지원되나요?
모든 차량에서 지원될 가능성이 높지만 구형 모델 S와 X는 제외될 수도 있다고 해요. 정확한 정보는 업데이트 배포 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시캠 viewer 업데이트도 흥미롭네요. 어떤 변화가 있나요?
이번 업데이트로 dashcam viewer의 재생속도 조절 기능이 다시 추가됐어요. 이전 viewer에서는 0.5배, 1배, 1.5배, 2배 속도를 지원했는데 새 플레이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거예요. 화면에 재생 속도가 표시되고 탭으로 원하는 속도를 선택할 수 있죠. 사이버 트럭에도 드디어 적용된다던데요. 네, 맞아요. 사이버 트럭은 원래 새 dashcam viewer에서 제외됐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로 라이젠 기반 차량 전부에 적용됩니다. 지역 제한 없이 전 세계에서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슈퍼차저 관련 업데이트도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점이 개선됐나요?
슈퍼차저 목록에 더 많은 정보가 추가됐어요. 이제 유료 부차, valet parking, access code가 필요한 슈퍼차저를 미리 알 수 있어요. 특히 차고에 있는 슈퍼차저의 경우 위치한 층수까지 표시돼서 찾기 훨씬 편해질 거예요.
소소하지만 실용적이네요.
맞아요. 이런 작은 개선이 운전자들의 불편을 줄여주는데 큰 역할을 하죠. 모든 차량과 지역에서 지원될 가능성이 높지만 정확한 지역 지원 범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신규 소유자를 위한 onboarding 가이드도 새로 추가됐다고요.
네, 이건 특히 신규 테슬라 오너들에게 유용한 기능이에요. 시트와 미러 조정, 라이트, 와이퍼, 오토파일럿 같은 기본 기능 사용법을 안내해 줍니다. 특히 스톡이 없는 신형 차량에서 Autopilot activation 같은 기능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지원 차량은요? AMD 라이젠 차량에서 지원될 가능성이 높지만 테슬라가 구체적인 차량 목록을 공개하진 않았어요. 대부분 지역에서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출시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테슬라에 따르면 이번 주말 직원들에게 먼저 배포되고 1, 2주 안에 고객들에게도 순차적으로 배포될 예정이에요. 그록이 가장 큰 화제지만 라이트싱크나 오디오프리셋 같은 기능들도 충분히 매력적이죠.
정말 기대되는 업데이트네요. 전차남님, 오늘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다음 업데이트 소식으로 또 만나요.
네, 이직님, 언제나 테슬라의 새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테슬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2025.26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